10시, 10시는 긴 바늘이 12를 가리키죠. 12를 가리키는 긴 바늘을 그리기 위해서 12 눈금을 찾고 시계의 가장 바깥쪽, 눈금 바깥쪽에 연필을 콕, 그런 다음 연필을 고정한 채로 자를 연필에 먼저 갖다 대고 시계의 중심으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자를 맞춘 다음 자를 꾹 누르고 연필을 움직여서 긴 바늘을 그려줘요. 12를 가리키는 긴 바늘이 아주 정확하게 그려졌어요. 다음으로는 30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을 그려요. 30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은 6을 가리키는데요. 6의 바깥쪽에 있는 눈금을 찾아서 시계의 가장 바깥쪽에 연필을 콕! 연필을 고정한 채로 자를 갖다 대고 시계의 가운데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자를 맞춘 다음 천천히 선을 그어요. 6 눈금을 정확하게 가리키는 긴 바늘이 그려졌어요. 아주 정확하게 그려졌죠? 그 다음으로는 몇 시, 몇십 분 긴 바늘 그리기를 연습해요. 6시 20분. 20분은 숫자 4가 있는 눈금을 가리키는 긴 바늘을 그려야 하는데요. 눈금 바깥쪽, 시계 제일 바깥쪽에 연필을 콕 대고 자를 갖다 댄 다음 시계 가운데 쪽으로 그릴 수 있도록 자를 맞추고 천천히 긴 바늘을 그려요. 눈금 4를 정확하게 가리키는 긴 바늘이 그려졌어요. 10시 50분. 50분은 숫자 10의 눈금을 가리키도록 긴 바늘을 그려야 하죠. 이때도 눈금 바깥쪽, 시계의 가장 바깥쪽에 연필을 콕 움직이지 않게 고정한 다음 자를 연필에 갖다 대고 시계 가운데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자를 맞춘 다음에 선을 쭉 그어줘요. 50분을 정확하게 가리키는 긴 바늘이 그려졌어요. 이번에는 몇 시, 몇십 5분 긴 바늘 그리기를 해볼게요. 5시 15분. 15분은 숫자 3이 있는 곳을 가리키는 긴 바늘을 그리면 되는데요. 그러니까 먼저 숫자 3 눈금을 찾고 눈금의 가장 바깥쪽, 시계의 바깥쪽에 연필을 콕 대요. 움직이지 않게 콕 대고 있으면서 자를 연필에 먼저 갖다 대고 시계 가운데로 선을 그릴 수 있도록 자를 맞춰요. 그런 다음 선을 쭉 그어주면 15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이 아주 정확하게 그려진답니다. 8시 45분. 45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은 숫자 9를 가리키면 되는데요. 숫자 9를 찾아서 눈금 바깥쪽, 시계의 가장 바깥쪽에 연필을 먼저 콕 대요. 움직이지 않게 연필을 콕 대고 자를 갖다 댄 다음 시계 가운데 방향으로 선을 쭉 그어줘요.
45분을 정확하게 가리키는 긴 바늘이 그려졌어요. 같은 방법으로 몇 시 몇 분 시계도 아주 정확하게 긴 바늘을 그려 넣을 수 있답니다. 2시 4분, 4분은 작은 눈금 4칸. 위치를 확인한 다음 눈금 바깥쪽, 시계 가장 바깥쪽에 연필을 먼저 콕 대고 자를 대고 시계 가운데 방향으로 선을 그어줘요. 이렇게 선을 쭉 그어주면 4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이 아주 정확하게 그려진답니다. 정말 정확하죠? 5시 22분. 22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은 4에서 두 칸을 더 간 눈금을 가리켜야 하는데요. 먼저 가리켜야 하는 눈금을 잘 찾고 눈금 바깥쪽에 연필을 콕, 시계 가장 바깥쪽에 연필을 콕 댄 다음에 자를 대고 시계 가운데 방향으로 긴 바늘을 쭉 그어줘요. 이렇게 22분을 가리키는 긴 바늘이 아주 정확하게 그려졌답니다. 긴 바늘 그리기 포인트 아시겠죠? 시계 가운데서 눈금 쪽으로 긴 바늘을 그리는 것이 아니고 눈금 먼저 찾고 연필을 콕 댄 다음 시계 가운데 방향으로 긴 바늘을 그려주는 거예요. 어때요? 잘할 수 있겠죠?